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기다리는, 평화의 왕을 기다리는 계절이네요. 오늘 하박국서 3장 말씀 읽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지 기대합니다. 하박국 3장은 하박국의 마지막 장이기도 한데요. 하박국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합니다. 함께 성경 읽고 묵상 나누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하박국의 기도. 이것은 시기오놋에 맞춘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이다. 주님, 내가 주님의 명성을 듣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랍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 시대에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시대에도 알려 주십시오. 진노하시더라도 잊지 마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데만에서 오신다. 거룩하신 분께서 바란산에서 오신다. 하늘은 그의 영광으로 뒤덮이고 땅에는 찬양 소리가 가득하다. 그에게서 나오는 빛은 밝기가 햇빛 같다. 두 줄기 불빛이 그의 손에서 뻗어 나온다. 그 불빛 속에 그의 힘이 숨어 있다. 질병을 앞장 세우시고 전염병을 뒤따라오게 하신다. 그가 멈추시니 땅이 흔들리고 그가 노려보시니 나라들이 떤다. 언제까지나 버틸 것 같은 산들이 무너지고 영원히 서 있을 것 같은 언덕들이 주저앉는다. 그의 길만이 영원하다. 내가 보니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의 땅이 휘장이 난리를 만났구나. 주님, 강을 보고 분히 여기시는 것입니까? 강을 보고 노를 발하시는 것입니까? 바다를 보고 진노하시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구원의 병거를 타고 말을 몰아오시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활을 꺼내시고 살을 메우시며 힘껏 잡아당기십니다. 주님께서 강 줄기로 땅을 조각조각 쪼개십니다. 산이 주님을 보고 비틀거립니다. 거센 물이 넘칩니다. 지하수가 소리를 지르며 높이 치솟습니다. 주님께서 번쩍이는 화살을 당기고 주님께서 날카로운 창을 내던지시니 그 빛 때문에 해와 달이 하늘에서 멈추어 섭니다. 주님께서 크게 노하셔서 땅을 주름 잡으시며 진노하시면서 나라들을 짓밟으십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오십니다. 친히 기름 부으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오십니다. 악한 족속의 우두머리를 치십니다. 그를 따르는 자들을 뿌리째 뽑아버리십니다. 그들이 우리를 흩으려고 폭풍처럼 밀려올 때에 숨어있는 가엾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그들이 입을 벌릴 때에 주님의 화살이 그 군대의 지휘관을 꿰뚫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을 타고 바다를 밟으시고 큰 물결을 휘저으십니다. 그 소리를 듣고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 그 소리에 나의 입술이 떨린다. 나의 뼈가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간다. 나의 다리가 후들거린다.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한 백성이 재난당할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걷어들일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나의 발을 사슴의 발과 같게 하셔서 산등성이를 마구 치닫게 하신다. 이 노래는 음악 지휘자를 따라서 수금에 맞추어 부른다. 마지막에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찬양, 이 하박국서의 말씀으로 찬양이 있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어렸을 적에 신나게 율동하면서 불렀던 찬양인데요. 그때는 그냥 뭣도 모르고 불렀던 찬양입니다. 그냥 노래가 신나고 즐거워서 불렀는데 지금 이 말씀을 읽으면 이 하박국의 기도, 그의 간구, 그의 고백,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어도, 모든 것이 다 망했어도 감사할 수 있을까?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제가 어제 제가 오랫동안 좀 아팠던 손목이 계속 문제가 돼서 의사를 보고 물리치료도 받고 했는데 어제 그냥 결국 MRI 찍어보라고 해서 찍었어요. MRI 찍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그게 이렇게 동그란 통 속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마개 같은 거 해줍니다. 그 기계 소리가 커서. 그런데 제가 있는 병원은 아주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는 병원이 아니어서 그 MRI가 굉장히 시끄럽더라고요. 손만 찍는데도 온몸을 다 기계에 넣어서 찍더라고요. 굉장히 불편한 자세로 엎드려 뻗쳐한 자세에서 찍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귀마개도 이렇게 헤드폰으로 된 걸 주지 않고 이렇게 그냥 귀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조그만 스펀지 같은 걸 줘가지고 끼우나 마나한 듯한 그 귀마개를 끼고 굉장히 시끄러운 그 소음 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MRI 찍을 때마다 그 안에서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성탄을 준비하고 성탄 장식을 하고 이제 교회들이 분주해지는 계절입니다. 화려한 불빛과 벌써 미국은 한 달도 더 전부터 온 상가들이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기 시작했고요. 저희 집 앞에 주변의 이웃들은 벌써 장식들로 화려하게 다 수를 놓았어요. 유난히 막 장식을 열심히 하는 그런 집이 있는데 미국 집은 이렇게 마당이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 밖에 사람들 지나다니면서 보라고 엄청 화려하게 장식들을 하는 집들이 있어요.
아침에 분명히 몰랐는데 밤에 보니까 불이 화려하게 켜져 있어요. 처음에는 와, 저 사람들 엄청 부지런하게 빨리 저걸 설치했네 그랬는데요. 알고 봤더니 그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미국은 집들이 워낙 크기도 하고 그 화려하게 장식하는 그런 것들이 워낙 많이들 하다 보니까 그런 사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서 아침에 와서 후다닥 설치를 해놓으면 밤에 불을 켜서 밝혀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장식한 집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가끔씩 제가 다니면서 너무 막 멋있고 그런 집들을 사진을 찍고 비디오를 찍어보기도 했어요. 그렇게 화려함들이 막 이제 시끄러운 캐롤이 나오고, 아, 죄송합니다. 시끄럽다고 해서 즐겁고 신나는 그런 캐롤이 곳곳에서 울려 퍼집니다. 성탄을 준비하느라 사람들이 분주해요. 마트에 선물 포장지며 선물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모두 다 너무 즐겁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더 외롭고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걸 깨닫게 됐는데요. 경험으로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게 진짜 깨닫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 전부터 우리는 성탄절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왜 성탄절을 우리가 즐거워하는지 알고 있고 저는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성탄절에 아이들이 선물 뭐뭐 받고 싶다 그러면 네 생일도 아닌데 무슨 선물을 줘. 예수님 생일인데 하고 웃으면서 아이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날이 왜 성탄절에 선물을 주고 받아야 되는지, 그렇게 정말 성탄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기억하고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막상 저에게 그 성탄절을 즐길 수 없는 상황이 닥쳤을 때 그때 정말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뻐할 수 있을까? 왜 이 상황에서 내가 성탄을 기뻐하고 축하해야 할까? 본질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를 다시 떠올려 봅니다. 성탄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선물 주고받고 축하하고 파티하고, 심지어 예수 믿지 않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성탄에 모여서 파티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성탄을 즐거워하고 파티하고 캐롤을 부르는 우리는 무엇이 다를까요? 세상에서 즐기는 성탄과 크리스마스와 무엇이 다를까요? 크리스마스를 표기하는 방법이 다를까요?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고 있는 수많은 크리스찬들 가운데도 종종 그 이유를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성탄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그 어제 MRI 찍는 그 순간, 아, 하나님, 다시 하나님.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우리 믿는 자들의 그 구원받은 은혜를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은데 나 빼고 모든 사람이 행복한 것 같은데, 성탄절의 그 즐거운 캐롤이 그저 시끄러운 음악처럼 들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런 의미가 없이 나에게 들려질 때, 예배를 드려도 기쁘지 않을 때, 모든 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 혹시 지금이 그런 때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박국이 노래한 것처럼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과실이 없어도 정말 여호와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읽게 하시고 나누게 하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고백해야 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너는 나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느냐 하시는 하나님의 질문을 받습니다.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날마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꿈이고 소망인데요. 여전히 때로는 망설이고 때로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투정 부리기도 하고 울부짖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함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제가 혼자 성경 읽고 혼자 은혜 받으면 그만인 것을 이렇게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나누는 이유, 나누게 하시는 이유, 함께 할 때 얻는 유익이 크기 때문이죠. 예수님도 제자들을 두세 사람씩 묶어서 두 명씩 커플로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혼자 실망하면 일으켜줄 사람이 없습니다. 함께 할 때 실망하고 낙심한 형제 자매를 서로 위해서 기도해주고 일으켜 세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엉망진창인 것 같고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고 나 빼고는 모든 것이 다 잘 된 것 같은 그런 화가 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의 순간이라면 이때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이고 그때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깨달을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가 기대하고 기다려야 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자의 몸으로 아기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갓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약한 자들 중에도 가장 약한 자로, 가난한 사람 중에도 가장 가난한 말 구유에 태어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것이 그냥 어떤 신비로운 이야기에 아니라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약하게 오신 예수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아기로 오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를, 온 인류를, 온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오늘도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기대하거나 생각하지 못한 순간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을 만날 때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하박국서의 말씀처럼 하박국이 한 일을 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모든 것이 끝장난 것 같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 같은 그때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 지금 모든 것이 망한 것 같고 모든 것이 실패한 것 같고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더 약한 모습으로 오신 그 주님께서 우리보다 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정말 비참한 십자가에서 최후를 맞으셨는데요. 그 천박하고 정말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 십자가의 죽음, 지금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그 십자가를 귀하게 여깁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과 온 인류의 생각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외에는 십자가 우리가 찬양합니다. 더럽고 추했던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방법으로, 기대하지 못했던 놀라운 모습으로 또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한 속된 말로 코 빠졌다 하는데 낙심하고 좌절하고 앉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주님, 주님 생각만 해도 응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놀라운 일을 보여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주님을 제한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계획으로 주님을 제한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어찌 감히 다 알 수 있겠습니까? 다 안 것 같다고 착각했던 것을, 그 교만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 하박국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기뻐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무화과의 열매가 있어서, 우리가 부요하고 풍성해서, 우리가 건강해서, 우리가 가진 것이 많아서, 우리의 꿈이 이루어져서가 아니라 오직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모든 것이 다 잘못된 것 같은 이 순간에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일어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그것이 믿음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 믿음 오늘 우리에게 이 시간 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을 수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그리고 살아내고 싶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